영어를 듣고 삼 초 안에 정답을 맞춰보세요. 모두 맞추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하세요. Correct. 옳은 바로잡다. Reason. 이유 이성 추론하다. Rational. 이성적인 분별 있는 ratio. 비율 rate. 비율 속도 요금 평가하다. Rank. 계급 지위줄 등급을 매기다. Arrange. 계획하다 배열하다. Range. 다양한 것들, 범위, 어디에 이르다, 배열하다. Royal. 왕의 왕립의 reign. 통치기간, 정권기간, 통치하다. Rule. 규칙 지배 통치하다. Regulate. 규정하다, 조정하다, 조절하다. Regular. 규칙적인, 정기적인, 보통의 region. 지역 지방지대 erect. 똑바로 선 쓰다, 짓다 direct. 직접에 지시하다, 가르쳐주다 interrupt. 가로막다 방해하다 중단시키다 erupt. 갑자기 발생하다 분출하다 disrupt. 방해하다 지장을 주다 corrupt. 부패한 부패시키다 bankrupt. 파산한 파산시키다 파산자 rotate. 회전시키다 교대하다 enroll. 등록하다 명부에 올리다 가입하다 route. 길, 항로, 노선 routine. 일상적인 일, 일상적인.